한 심리학자가 열다섯 살 소녀의 자해 변장옷, 이 자해 변장옷이라는 것은 자해하는 사람들이 주로, 어, 입는 그 긴 소매 티셔츠랍니다. 손을 반쯤 가리고 있는 것을 그 소매가 그런 걸 보았답니다. 그 소녀가 소매를 걷어 올리자 놀란 것은 팔뚝에 면도날로 공허하다 이렇게 새긴 글을 보고는 그 심리학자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 상처가 안타까웠지만은 그 십 대 소녀가 절실히 필요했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서 한편으론 다행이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 십 대 소녀는 공허하다는 단어를 마음에 새겨놓은 많은 사람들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공허함을 채우고 생명을 풍성히 얻게 하러 오셨다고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풍성한 삶에 대한 갈망을 갖게 하셨어요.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경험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 도둑이나 사람이나 일들이나 또 환경을 이용해서 그 사람들의 파괴를, 그 삶을 파괴하려고 할, 할 것이라는 경고를 이미 하셨습니다. 그들이 생명을 준다고 하는 주장들은 모두 위조고 가짜라고 하는 겁니다. 이와 달리 예수님은 가짜가 아니고 참된 것, 죽음이 아니고 영생을 주시고 아무도 우리를 예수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빈 가슴을 생명으로 채워줄 수 있습니다. 만일 공허함이 여러분에게 느껴진다면 오늘 주님을 부르십시오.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경건한 영적인 조언을 구하십시오.
오직 예수님만이 풍성하고 충만한 생명, 곧 주님 안에서 찾을 수 있는 의미로 가득한 생명을 부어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소중하고 흥분되는 것을 찾는 중에 어떤 것들이 실망스러웠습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여러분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 주셨나요? 고마우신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충만하고 풍요로운 삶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떠나서 나를 만족시키는 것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저희들을 오늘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